제9호 태풍 마이삭이 관통한 경남 지역은 곳곳에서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시설물 파손과 정전 등 크고 작은 사고가 잇따랐습니다. 태풍 마이삭이 지나자마자 또다시 태풍 상륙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제10호 태풍 하이선은 특히 우리나라 중앙을 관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발생하지 않은 지 하루 만에 경남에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대구의 한 사업설명회에 참석한 뒤 증상을 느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코로나19 재확산을 막기 위해 경남 도민체전이 내년으로 연기됩니다. 경남도 체육회는 1년씩 미루는 수년 개최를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뉴스 경남입니다. 제9호 태풍 마이삭이 3일 새벽 동해로 빠져나가면서 경남 지역은 태풍 영향권에서 완전히 벗어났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시설물 파손과 정전 등 곳곳에서 크고 작은 피해가 속출했는데요. 구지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한 비바람에 바닥으로 고개를 떨군 신호등. 쓰러진 신호등을 일으켜 세우려 해도 강하게 몰아치는 비바람을 이겨내기엔 역부족입니다. 건물 외벽의 간판들도 태풍의 위력에 힘없이 떨어지는가 하면 굽어질 대로 굽어져 주변을 나뒹굽니다. 창원에서는 주택 외벽이 무너지면서 주차된 차량을 덮쳤고 김해 상동면에서는 주택 지붕이 날아갔습니다. 해안가 인근 지역인 통영에서는 정박된 어선이 침몰하고 교회 철탑이 무너졌습니다. 양산 에덴밸리 인근 풍력발전기도 태풍을 이겨내지 못하고 맥없이 쓰러졌습니다. 고성군 동해면 인근 앞바다에서는 피항해 있던 컨테이너 운반선이 파도에 떠내려갔다가 해경에 의해 승선원 14명이 구조됐습니다. 강풍에 전선이 끊어지는 등의 이유로 곳곳에서 정전 사태가 빚어지기도 했습니다. 창원과 거제, 김해, 합천 등 10개 시군 2만여 가구에서 정전이 발생했습니다. 농가 피해도 속출했습니다. 모두 200여 헥타르의 농경지가 침수됐고 과수원 낙과와 비닐하우스 파손 피해 면적도 700여 헥타르에 이릅니다. 도로 위로도 침수 피해가 발생하면서 지역 곳곳의 지하차도와 교량에 차량 통행이 한동안 통제되기도 했습니다.
침수 취약 지역 주민과 시설물 붕괴로 밤사이 대피 소동을 벌인 주민만 3천여 명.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최대 200mm의 비와 초속 46m의 강풍을 몰고 온 태풍으로 경남 전역에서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헬로TV 뉴스 구지은입니다.
이번 태풍 마이삭 강풍 피해가 극심했습니다. 초고층 아파트가 밀집한 부산 해운대 일대는 유리창 파손이 잇따랐는데요. 이 유리창 파손을 막기 위해 창문에 테이프를 붙이다 60대 여성이 깨진 유리에 맞아 숨지는 사고도 발생했습니다. 이어서 차선영 기자입니다.
태풍 마이삭이 부산에 가장 근접한 3일 새벽 1시 반, 부산 사하구의 한 아파트에서 60대 여성이 창문 파손을 막으려고 테이프를 붙이던 중 유리창이 깨지면서 팔을 심하게 다쳤습니다. 이 여성은 곧바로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출혈이 심해 숨졌습니다. 부산 초고층 빌딩이 밀집해 있는 해운대 일대에서는 유리창이 파손되는 일이 잇따랐습니다. 2018년 태풍 콩레이 북상 당시 40여 가구의 유리창 1000여 장이 파손된 해운대 LCT 역시 강풍 피해를 비켜가지 못했습니다. 해운대 한 초고층 아파트에는 거실 쪽 창문이 깨졌습니다. 태풍 마이삭이 몰고 온 강풍의 위력이 보시는 것처럼 고스란히 남았습니다. 유리창 수십 개가 깨진 건데 주민들은 밤새 공포에 떨어야 했습니다.
깨지는 소리는 들리더라고요. 여기 나 복도 현관문을 못 열었어요. 바람 그거 압 때문에.
태풍으로 강한 바람이 불 땐 미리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통 창문에 X자로 테이프를 붙이거나 젖은 신문지를 붙이는 경우는 창문 파손을 막는 것에는 큰 효과가 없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지금 사용하는 유리창 두께가요, 보통 3mm, 5mm, 16mm 정도 두께를 사용하는데 저희가 실험 결과 초당 30m 풍속에도 유리창은 자체적으로 파손은 되지 않았습니다. 창틀하고 유리창문 사이의 이격 때문에 그 바람이 이제 들어오면서 떨림이 이제 파손의 주요 원인으로 분석되었거든요.
파손을 예방하기 위해선 창틀과 유리 창문 사이 테이프를 붙이거나 신문지 등 종이를 두껍게 끼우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만약 미리 강한 바람에 대비하지 못한 상황에서 창문이 심하게 흔들린다면 가까이 가지 않고 차라리 2차 피해를 막기 위해 커튼 등을 치는 것이 낫습니다. 문은 열어놓는 것보다 닫아놓는 것이 좋고 창문이 흔들리지 않도록 단단히 고정하면 강풍에 더 잘 버틸 수 있습니다. 헬로TV 뉴스 차선영입니다.
네, 역대급 강풍을 몰고 온 제9호 태풍 마이삭이 휩쓸고 간 경남 지역은 곳곳에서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도내 피해 상황은 어떤지 취재기자와 자세히 짚어봅니다. 네, 표영민 기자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 네, 표 기자, 현재까지 확인된 피해 상황 정리해 주실까요?
예, 앞서 보신 것처럼 경남에서는 태풍 마이삭으로 지역의 크고 작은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특히 초속 50m에 가까운 강한 바람이 불면서 피해가 특히 컸습니다. 통영 일대 같은 경우에는 일일 최대 풍속이 초속 46.6m에 달했고 거제도 초속 38.7m, 김해도 31m의 강한 바람이 불었습니다.
네.
바람과 함께 많은 비도 내렸는데요. 경남의 평균 강수량이 142.2mm였습니다. 양산 같은 경우에는 최고 190mm가 넘는 폭우가 쏟아졌고 함안과 남해군에서도 180mm가 넘는 비가 내렸습니다. 강한 비바람으로 인해 도내 곳곳에서 주택 외벽이 무너지거나 건물 간판이 떨어지는 등 피해가 속출을 했습니다. 아직 집계되지 않은 섬 지역과 해상 지역 피해까지 좀 더해지며 피해 규모가 더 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피해 상황이 더 클 것 같아서 지금 걱정이긴 한데 이번 태풍으로 강풍, 침수 피해, 직접적인 피해도 컸지만요. 태풍 때 내린 폭우로 2차 피해도 우려된다면서요.
예, 태풍으로 인해 이제 경남 남해안에는 최고 300mm의 비가 내렸습니다. 남해안 지역 같은 경우에는 많은 비가 내리면서 홍합과 미더덕 등 패류 양식어가가 직격탄을 맞을 예정인데요. 최근 패류 양식어가의 경우 빈산소 수계, 즉 산소 부족 물덩어리로 인해 패류 70% 이상이 폐사한 상황입니다.
네.
빈산소 수계가 발생하는 이유를 한번 조금 짚어드리면 바로 육지에서 유입되는 민물 때문입니다. 민물 같은 경우에 바다의 염도를 낮춰 이제 발생하는 밀도 차이로 인해서 바닷속에서 경계층이 생기면서 패류들이 폐사하게 되는데요. 이번 태풍으로 또다시 육지에 많은 비가 내림으로써 패류 양식장이 완전히 초토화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양식 어민들 같은 경우에는 좀 시름이 깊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게 이번 태풍 경로를 예측했던 게 정확해서 피해를 조금 더 줄일 수 있지 않았나 이런 부분이 있는데 또 여담으로 이번 경로 예측 경쟁에서 우리나라 기상청이 일본 기상청을 누르고 판정승을 거뒀다고요.
예, 태풍 마이삭을 두고 이제 한일 기상청의 이제 예측이 처음부터 엇갈렸습니다. 기상청 같은 경우에는 태풍이 이제 제주도 동쪽 해상을 지나서 부산으로 상륙해 영남 지방을 관통할 것으로 이제 전망을 했는데, 일본 기상청의 경우는 그보다 서쪽으로 좀 치우쳐서 전남 남해안 쪽으로 상륙해 한반도 중심을 관통할 것으로 좀 내다봤습니다. 태풍의 경로에 따라 피해 지역과 범위가 달라지는 만큼 피해 예방을 위해서는 정확한 경로 예측이 무엇보다 좀 중요한 상황인데요. 결국 우리 기상청이 판정승을 좀 거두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기상청은 예상보다 좀 일찍 태풍이 경남 남해안으로 상륙하기는 했지만 이동 경로가 거의 일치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반면 일본 기상청은 이제 2일 오후 3시 태풍의 진로를 우리나라 기상청에 따라서 예보를 수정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동안 역대급 최장 장마를 예측하지 못해서 여론의 뭇매를 좀 받아왔는데 기상청이 이번에 좀 자존심을 회복하는데 성공한 것이 아닌가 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마이삭은 이렇게 대응을 했고 또 다른 태풍인 제10호 하이선이 지금 또 북상을 하고 있어요. 하이선 역시 한반도에 영향을 줄 예정이죠?
네, 하이선 같은 경우에는 지난 1일 괌 북쪽 해상에서 발생을 해서 점차 세력을 좀 키우고 있습니다. 기상청은 강도 중급인 소형 태풍인 하이선이 3일 강한 태풍으로 발달한 뒤 일요일인 6일에는 매우 강한 태풍으로 발달할 것으로 좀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문제는 예상 경로인데요. 기상청이 이제 태풍 하이선 같은 경우에는 일본 오키나와를 지나 남해상으로 북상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제 기상청 같은 경우에는 다음 주 월요일에는 통영으로 태풍이 상륙한 뒤 한반도를 관통할 것으로 전망했는데요.
네.
이미 태풍 마이삭으로 피해가 좀 많이 발생한 경남과 경북 지방이 다시 태풍의 영향권에 들 예정입니다. 기상청 같은 경우에는 태풍이 조금이라도 일본 규슈 쪽으로 이동한다면 지면과의 마찰로 인해서 세력이 약해질 수도 있겠지만 현재 상태라면 이제 강한 세력을 좀 유지한 채 한반도를 관통할 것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더 큰 피해 없도록 철저히 대비해야겠네요. 네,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앞서 전해드린 대로 태풍 마이삭이 지나자마자 또다시 태풍 상륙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제10호 태풍 하이선은 특히 우리나라 중앙을 관통할 것으로 예상돼 철저한 대비가 필요해 보입니다. 김진재 기자입니다.
지난 1일 괌 북쪽 해상에서 발생한 제10호 태풍 하이선. 발생 초기에 남서진하던 태풍 하이선은 점차 북쪽으로 방향을 틀어 시속 15km 안팎의 속도로 우리나라를 향하고 있습니다. 기상청은 하이선이 7일 오전 8시쯤 경남 통영에 상륙한 뒤 경북 고령과 강원 원주, 춘천 등을 거쳐 같은 날 오후 3시쯤 북한 지역으로 빠져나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3일 오전까지 확인된 하이선의 풍속은 초속 35m. 하이선은 북상하면서 점차 위력이 강해져 우리나라에 상륙할 시기에는 풍속이 초속 50m에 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태풍의 강도 역시 달리는 차가 뒤집힐 수 있는 매우 강등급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태풍이 현재 예상된 경로대로 이동한다면 우리나라 중앙을 관통하게 돼 전국적으로 큰 피해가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다만 아직까지는 태풍의 변동성이 큰 만큼 이후 진로가 바뀔 가능성도 있습니다.
우리나라를 쭉 북한까지 쭉 이어서 관통하는 형태의 진로를 밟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면서 2, 3일 지나면서 서쪽으로 더 튼대거나 동쪽으로 더 튼대거나 이런 그 방향의 조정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달 26일 태풍 바비와 2일 태풍 마이삭에 이어 이번 하이선까지 불과 2주 사이에 태풍 3개가 연달아 지나갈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피해에 대한 철저한 대비가 필요해 보입니다. 헬로TV뉴스 김진재입니다.
태풍 마이삭으로 경남에선 224개 학교가 학사 일정을 조정했습니다. 유치원과 초중고, 특수학교 등 190개 학교는 등교 시간을 조정했고 25개 학교는 등하교 시간을 유치원 2곳과 초등학교 5곳, 중고등학교 각각 1곳은 원격 수업으로 전환했습니다. 경남교육청은 지난 2일 학생 안전을 위해 3일 등교 수업을 하는 학교의 등교 시간을 오전 10시 이후로 조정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3일 오전 10시 기준 경남에서는 35개 학교가 유리창이 깨지거나 체육관 지붕이 날아가는 등 피해를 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태풍 마이삭이 경남을 지나갔듯 코로나19도 태풍처럼 소멸해주면 얼마나 좋을까요? 신규 확진자가 발생하지 않았다는 소식을 전해드린 지 하루 만에 경남에는 다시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지역 확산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보도에 심지훈 기자입니다.
지난달 18일부터 날마다 확진자가 발생하다 16일 만인 2일 확진자가 나오지 않은 경남. 하지만 안도는 잠시뿐이었습니다. 3일 오전 한 명의 확진자가 나온 것입니다. 창원의 한 50대 여성이 증상을 느낀 건 지난달 31일, 이틀 전 대구에서 열린 동충하초 사업 설명회에 참석한 뒤였습니다. 2일 스스로 검사를 받았는데 양성이었습니다. 현재까지 접촉자는 가족 3명과 함께 설명회를 다녀온 2명 등 5명이지만 추가 접촉자나 동선 노출자가 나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 3일 오전까지 전국에서 대구 동충하초 사업 설명회 참석자 중 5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아직 안심할 단계가 아닙니다. 철저한 방역과 통제가 없으면 코로나19 감염은 언제든지 폭증할 수 있습니다. 확산을 억제하기 위해선 도민 여러분의 지속적인 실천이 필요합니다.
검사를 받지 않은 경남 광화문 집회 참석자는 15명으로 5명이 줄었습니다. 1, 2차 명단 841명 가운데 여전히 5명은 검사를 거부하고 있고 10명은 수신 거부 등 연락이 닿지 않고 있습니다.
감염 경로가 파악되지 않던 경남 240번의 연결고리도 맞춰지고 있습니다. 경남도는 경남 240번이 지난달 19일 김해 부부 동반 여행 참가자인 경남 202번과 203번 확진자가 찾은 남해 고속도로 섬진강 휴게소에서 동선이 겹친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에 따라 19일 섬진강 휴게소를 방문한 뒤 발열 등의 증상이 있다면 검사를 당부했습니다. 헬로TV뉴스 심준입니다.
창원에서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1명 발생하면서 3일 오후 5시 현재 기준 경남의 누적 확진자는 239명으로 늘었습니다. 이 가운데 66명은 입원해 치료 중이고 173명은 완치해 퇴원한 상태입니다. 네, 코로나19 재확산을 막기 위해 경남 도민체전이 내년으로 연기됩니다. 경남도 체육회는 59번째 경남도민체육대회와 31회 경남생활체육대축전을 1년씩 미루는 수년 개최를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경남도민체육대회는 2021년 창원시에서, 2022년 양산시에서 개최되고 경남도 생활체육대축전도 2021년 거제시, 2022년 창원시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김해시가 코로나19 재확산을 막기 위한 비대면 디지털 행정의 하나로 영상회의를 본격 가동합니다. 김해시는 회의의 성격과 규모에 따라 온라인 영상회의를 활용할 수 있도록 영상회의 서비스별 사용 목차를 배부하고 필요 장비 등을 구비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동안 김해시는 정보화 교육 강사와 화상 간담회를 갖고 대동 정보화 마을 운영자와 영상회의 서비스를 통해 비대면 행정을 이어왔다며 앞으로는 부서 간 업무 협의를 비롯해 시민 참여 형태의 다양한 회의에 영상회의를 확산할 계획입니다. 경남도의회 보건정책연구회가 3일 2020 세계 자살 예방의 날을 기념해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포럼은 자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생명 존중 문화의 사회적 공감대를 형성하고 체계적인 자살 예방 지원 방안을 찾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번 포럼은 경남대 사회복지학과 엄태완 교수의 자살 예방은 가능한가? 현 대처와 관점의 새로운 해명이라는 주제 발표를 시작으로 윤성미 도의원과 박선혜 창원시의원 등이 자살 예방을 위한 각 분야별 의견을 공유했습니다. 한편 경남도의회 보건정책연구회는 제11대 도의회 연구단체 중 하나로 국민보건의료 및 사회정책과 관련된 정책 제안을 마련하기 위해 지난 2018년 9월 구성돼 활동하고 있습니다. 창원시가 지역 현대사를 다룬 비밀 독서 동아리 증정식을 열었습니다. 3일 창원시청에서 열린 증정식에는 책 저자인 김현숙 씨와 라이언 에스트라다 부부가 참여해 진행됐습니다. 비밀 독서 동아리는 책이 금지된 시대, 만화로 보는 1980년대라는 부제를 달고 저자 김현숙 씨가 직접 주인공으로 등장해 한국의 군사 독재에 목숨을 걸고 저항했던 당시 시대상을 나타냈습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경남 지역 금요일 맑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 20도, 낮 최고기온 30도로 예상되며 대기질은 좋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낮 기온 다소 내려가며 일요일부터 월요일까지 비 소식 있겠습니다. 해상도 맑은 가운데 동해 남부 앞바다는 바다의 물결이 최고 3.0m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생활지수입니다. 자외선은 크게 강하진 않지만 오랜 노출은 자제하시는 게 좋습니다. 강한 냉방이 필요하지만 냉방기기를 튼 채로 자지 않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 헬로 경남 통해서 오늘 뉴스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 마칩니다. 저희는 늘 지역민 곁에 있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